축하드립니다. 호우티를 불러주셨던 참가자 8번 유영호. 네, 축하드립니다. 자, 우리 중앙으로 나와주시고요. 네. 자, 우리 판매 한번 들으시고 우리 앞쪽 바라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앞쪽에서 기념사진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준비해 주시고요. 자, 우리 사진 찍을 때 박수가 없으면 어색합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개인 시그니처 포즈 한번 해주시죠. 네, 시그니처 포즈. 좋습니다. 우리 회장님 같이 한번. 네. <laughs> 자, 찍도록 하겠습니다. 상의하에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잠시 뒤쪽으로 네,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우리 유명원 참가자의 우리 인기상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다음 수상자를 만나보도록 할 텐데요. 이번에는 우수상. 네, 우리 우수상은 상금 50만 원이 함께 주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인기상은 말씀 못 드렸는데 상금 30만 원이었습니다. 자, 우수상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분이 수상하셨습니다. 자, 이분은 정말 매력적인 보이스로 우리 많은 시민과 관람객들에게 감동을 준 참가자였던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우수상을 발표하겠습니다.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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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동성로 가요제 우수상 축하드립니다. 참가번호 11번 조혜린. 네. 자, 우리 회장님께서 직접 판매를 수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우리 앞쪽 바라봐 주시고 기념사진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밝게 웃으시면서 하나, 둘, 셋. 자, 시그니처 포즈 한번 해보면 좋겠습니다. 뭐 하고 싶은 포즈. 우리 회장님과 상의하에 하트. 좋습니다. 자, 박수가 빠지면 어색합니다. 박수 부탁드리겠고요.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축하드립니다. 네, 오늘의 동성로 가요제 우수상 우리 11번 참가자 조혜린 양이 수상을 하셨습니다. 축하 말씀드리고요. 자, 계속해서 최우수상 수상을 진행하겠습니다. 최우수상에게는 상금 100만 원의 시상이 진행이 되겠습니다. 떨립니다. 자, 지금 두 명의 참가자가 시상을 했고 남은 참가자는 10명입니다. 10명 중에 오늘의 최우수상 수상자는 누가 됐을까요?
아름다운 강산이야. 아름다운 강산. <laughs>
오늘의 최우수상
아름다운 강산.
힌트 드리지 않겠습니다. 그냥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동성로 가요제 최우수상은요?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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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드립니다.
잠깐만요. 9번 김광준, 이 밤이 취향으로 불러주신 오늘 우리 김광준님 수상을 해주셨습니다. 무려 상금 100만원의 수상을 해주셨습니다. 네, 축하드리고요. 자, 우리 앞쪽 바라봐 주시고 기념사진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박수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시그니처 포즈 한번 가야겠죠? 어떤 걸 한번 해볼까요? 따봉! 네. 자, 찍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최우수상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이쪽에 잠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대망의 대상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자, 남은 9명의 참가자 중에서 오늘의 동성로 가요제 대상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긴장이 될까요? 우리 9분 모두 12분 모두 고생해 주셨습니다. 우리 대상에게는 상금 200만 원과 함께 우리 판들이 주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대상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동성로 가요제 대상 60초 후에 공개하겠습니다. 네. 자, <laughs> 이런 거 꼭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죄송합니다. 아, 우리 참가자들이 너무 긴장을 많이 하고 있어서 긴장을 조금 풀어드릴 겸, 네, 이렇게 한번 진행을 해봤습니다. 이제 정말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동성로 가요제 대상을 발표하겠습니다. 함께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정말 멋진 무대를 만들어주신 오늘의 한 명의 참가자 축하드립니다. 대상의 참가번호 5번 박재인! 네. 자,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기념사진 촬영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이성의 아름다운 가창을 불러주셨고요. 정말 멋진 시원한 음색으로 많은 분들을 깜짝 놀라게 해주셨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자, 시그니처 포즈 한번 해주시죠. V로 가겠습니다. V. 자, 여러분들 박수로 함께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잠시만요. 자, 우리 대상 수상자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우리 대상을 수상하셨는데 소감을 안 들어볼 수가 없겠습니다. 네, 마이크 한번 받아주시고.